안녕하세요. 체크 중 학업성취평가 과학과목 화학부분 해설을 맡게 된 점촌중학교 교사 김영진입니다. 어, 고등학교 통합과학은 어, 중학교 과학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이번 시간을 통해서 학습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화학 부분 같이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그림은 일정한 압력에서 온도를 변화시켰을 때 실린더 속 기체의 변화 모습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림을 보면 가에서 나로 온도 변화가 일어났을 때 부피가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온도가 더 높을 때게 되겠죠. 기역, 기체 온도는 나가 가보다 높다. 맞는 보기고요. 니은, 기체 입자의 운동은 가가 나보다 활발하다. 온도가 높으면 운동이 더 활발할 겁니다. 그러면 온도가 높은 나가 가보다 활발해야 되겠죠. 틀린 보기고요. 디귿, 기체 입자 사이의 거리는 가가 나보다 멀다. 부피가 증가하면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역시나 나가 가보다 멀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기역이 되겠습니다. 팔 번 그림은 물의 냉각 시간에 따른 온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사 분에 물이 얼기 시작한다. 그림은 물이 냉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물이었다가 나중에는 얼음으로 상태 변화가 일어났겠죠. 그래서 사 분부터는 물이 얼음으로 얼기 시작한다. 맞는 보기고요. 니은, 물의 양을 늘리면 A 구간이 길어진다. 양이 늘린다고 해서 온도는 변화가 없습니다. 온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양을 늘리면 그만큼 어는데 걸리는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A 구간이 길어진다. 맞는 보기고요. 디귿, A 구간에는 물과 얼음이 같이 존재한다. A 구간은 온도가 일정한 걸로 보아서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입니다. 그러면 물이 얼음으로 변하기 때문에 물과 얼음이 같이 공존하게 됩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는 보기로 답은 오 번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구 번 그림 가에서 다는 원자와 이온의 모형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먼저 가에서 다 원자 핵과 전자의 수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나, 다, 플러스를 띠고 있는 원자 핵, 가는 세 개, 나는 여덟 개, 다는 열한 개, 그 다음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전자는 가는 세 개, 나는 열 개, 다는 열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전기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 같은 경우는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중성을 띠고 있고요. 그 다음 나는 전자 두 개가 더 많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다는 원자핵이 한 개 더 많기 때문에 플러스 일을 띠고 있을 겁니다. 네, 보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역, 이온의 모형은 두 개이다. 전기적으로 중성이 아닌 것은 이온이기 때문에 음, 나와 다가 이온이가, 이온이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보기. 그 다음 니은, 가는 음이온을 나타내는 모양이다. 모형이다. 중성이기 때문에 이온이 아니라 원자가 되겠죠. 그래서 니은 틀린 보기고요. 디귿, 원자 핵의 전하량은 다가, 다가 열한 개, 나는 여덟 개보다 크다. 맞죠? 그래서 답은 삼 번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 십 번 다음은 겨울철에 제설을 위해 도로에 염화칼슘을 뿌리는 것에 대한 신문기사이다. 이와 같이 염화칼슘을 뿌리는 이유에 대해 물질의 특성과 관련지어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은, 눈에 염화칼슘이 더해지면 순물질이 아니라 혼합물이 되겠죠. 그래서 눈에 염화칼슘이 녹으면 혼합물이 됩니다. 혼합물의 특성상 순물질보다 녹는 점, 어는 점이 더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더 낮은 온도에서도 쉽게 얼음이 녹을 수 있겠죠. 그러면 그만큼 바닥이 미끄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제설을 위해서 염화칼슘을 뿌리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으로는 사 번 혼합물은 순물질보다 어는 점이 낮기 때문이다 가 되겠습니다. 십일 번 그래프는 같은 온도와 압력에서 고체 상태의 순물질 A의 D 질량과 부피를 측정하여 얻은 결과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물의 밀도는 일 그램 퍼 세제곱센티미터이고 B는 물에 용해되지 않는다. 자, 밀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밀도는 부피에 대한 질량값으로 밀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부피와 질량이 있기 때문에 에이디의 밀도를 알 수 있다. 맞는 보기고요. 그 다음 니은, B를 물에 넣으면 물에 가라앉는다. 가라앉으려면 물의 밀도보다 더 커야 되겠죠. B는 부피가 삼십 세제곱센티미터, 그 다음에 질량이 사십 그램이기 때문에 물의 밀도인 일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B를 물에 넣으면 물에 가라앉게 되겠죠. 그 다음 디귿, C와 D는 같은 물질이다. C는 삼십 분의 삼십으로 일이 될 거고요. D는 십 분의 십으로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울기가 동일한 것은 밀도가 같기 때문에 같은 물질이다. 따라서 답은 오 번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다음은 질소와 수소가 반응하여 암모니아가 생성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A는 삼이다. 자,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암모니아 생성 반응식의 계수를 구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반응식을 살펴보면 어, 반응하기 전과 반응하기 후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동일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 전 질소는 두 개, 그 다음 반응 전 수소는 두 개, 하지만 A 분자만큼 있겠죠. 그 다음에 반응 후에 암모니아에서 질소는 한 개지만 몇 분자? 두 분자가 있기 때문에 두 개. 그 다음 수소가 세 개가 있지만 두 분자가 있기 때문에 총 여섯 개가 되겠죠. 그래서 질소 같은 경우는 동일하지만 수소는 다릅니다. 그래서 맞춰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섯 개로 맞춰주기 위해서 이 수소 분자가 총 몇 개가 있어야 된다. 여섯 개가 되려면 세 분자, 삼 분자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삼 분자가 있으면 아, 동일하구나. 그래서 A에 들어갈 것은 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역 맞는 보기가 되겠죠. 니은 X는 육이다. 자, 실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 반응 전에 질소가 이 리터, 그 다음에 수소가 육 리터를 반응시켰더니 사 리터가 나왔대요. 그러면 우리 아까 다시 돌아가서 지금 암모니아 생성 반응식에서 계수비는 일 대 삼 대 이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지금 모두 기체들이 반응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기체 반응 법칙을 사용할 수 있겠죠.
자, 기체 반응 법칙이란 어, 계수비가 어떻다? 반응하는 생성되는 부피비랑 동일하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질소가 일만큼 반응한다. 그러면 이만큼 반응했을 때는 수소는 몇 반응한다? 세 배인 육이 반응하겠죠. 육 리터가. 그랬을 때 다시 나오는 암모니아는 이만큼 생성돼야 되니까 얼마? 사 리터. 그래서 얘들은 질소랑 수소를 모두 사용해서 암모니아 사 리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실험 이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 리터와 구 리터인데 지금 일 대 삼이 아니죠. 그러면 한쪽은 모두 다 사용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누구를 더 사용할 수 있다? 수소를 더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수소를 삼만큼 구 리터 사용하면 질소는 일밖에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얼마? 삼 리터만 쓰이겠죠. 그러면 수소는 다 썼지만 누가 남는다? 질소 일 리터는 남게 됩니다. 그러면 X값인 다시 계수비를 보면 이가 되겠죠. 그러면 삼 대 구 대 얼마? 육 리터가 나오기 때문에 X는 육이다. 맞는 보기가 되겠죠. 그래서 실험 이에서 반응 후 남은 반응물은 누구다? 질소다 라는 것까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기역, 니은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다음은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열에너지가 출입하는 현상이다. 가에서 다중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을 이용한 현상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하나씩 살펴볼게요. 가, 찬 음료가 담긴 유리컵 표면에 물방울이 맺힌다. 어, 주변에 있던 수증기가 어, 차가운 컵을 만나면서 물로 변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 변화를 뭐죠? 기체에서 액체로 변하기 때문에 액화열이 되겠죠. 이번에 액화열은 어떻게 된다? 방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는 방출하는 반응이 되겠고요. 나, 마당에 물을 뿌리면 물이 증발하면서 시원해진다. 이거는 반대작용이죠. 물이 뭘로 변한다? 뜨거우니까 수증기로 변하면서 액체가 기체가 되는데 이번에는 기화열이 되겠죠. 기화열은 어떻게? 흡수하겠죠. 기화열이 흡수, 열을 주변에 있던 열을 흡수하니까 주위의 온도가 시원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흡수기 때문에 나는 흡수 반응. 다음 다, 손난로를 흔들면 처리산소와 반응하여 손난로가 따뜻해진다. 어, 반응을 하였더니 어떻게? 주위가 온도가 올라갔다. 그러면 열을 어떻게 했을까요? 주위의 온도를 올라가면 열을 방출했겠죠, 주변으로. 그래서 요 손난로 철과 산소가 반응한 반응은 열을 방출하기 때문에 어, 틀렸습니다. 그래서 열을, 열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은 이 번 나만 되겠습니다. 과학 이의 칠 번에서 십이 번 문항입니다. 칠 번 그림 가에서 다는 물질의 세 가지 상태의 입자 배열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네, 모형을 살펴보시면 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여 있기 때문에 어, 고체인 것을 알 수 있고요. 나는 가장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기체, 다는 액체가 되겠습니다. 네, 보기 살펴보겠습니다. 기역, 가는 기체 상태이다. 네, 틀렸죠. 고체 상태입니다. 니은, 다에서 나, 액체에서 기체로 변하는 현상은 기화이다. 맞는 보기고요. 그 다음 디귿, 겨울철 유리창에 성에가 생기는 현상은 다에서 가로 변할 때에 해당된다. 성에라는 것은 수증기가 얼어버리는 현상이죠. 얼음이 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어디로? 기체에서 고체로 가기 때문에 다가 아니라 나에서 가로 변하는 승화 현상이 되겠죠. 그래서 디귿은 틀린 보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 니은이 되겠습니다. 팔 번 표는 두 가지 기준에 대한 물질 가에서 다에 해당 여부를 나타낸 것이다. 가에서 다는 설탕 수용액, 질산칼륨 수용액, 염화나트륨 수용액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기역은 동그라미이다. 지금 보면 설탕, 질산칼륨 수용액, 염화나트륨 수용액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기전도성이 있는가를 물어본다는 것은 이온으로 되어 있는 물질이냐를 물어보는 거겠죠. 그러면 현재 설탕은 이온으로 안 되어 있고 나머지 질산칼륨과 염화나트륨은 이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 전기전도성이 없는 것은 뭐가 되겠죠? 설탕이 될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두 물질은 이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역은 동그라미가 맞겠죠. 니은, 나는 그래서 설탕 수용액이다 가 되겠죠. 그 다음 디귿, 다와 질산은 수용액이 반응하여 생성된 앙금은 노란색이다. 지금 질산은하고 만나서 앙금을 만나는 이온은 염화이온입니다. 그래서 염화나트륨 수용액이랑 만나서 어떤 앙금을 만든다? 에이지씨엘이라는 염화은 앙금을 만들겠죠. 염화은 앙금은 무슨 색이다?
흰색이다. 그래서 디귿은 틀린 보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기역이 되겠습니다. 구 번. 표는 물질 가와 나의 특성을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물과 에탄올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가와 나는 서로 잘 섞인다. 어, 물과 에탄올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기역, 가는 물이다. 지금 밀도가 일이고 끓는 점이 백 도씨인 걸 봐서 가는 물, 나는 에탄올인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기역, 가는 물이다. 맞고요. 니은, 가와 나의 혼합물은 밀도를 이용하여 분리할 수 있다. 밀도를 이용하여 분리하려면 서로 잘 섞이지 않아야 층이 생깁니다. 하지만 가와 나는 서로 잘 섞이기 때문에 분리할 수가 없겠죠. 디귿, 가와 나의 혼합물을 가열할 때 가가 먼저 끓어나온다. 두 가지가 있을 때 끓는 점이 낮은 물질이 먼저 나오겠죠. 낮은 물질이 먼저 끓어나옵니다. 그러면 끓는 점이 낮은 가가 아니라 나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 기역이 되겠습니다. 십 번. 다음은 기체 용해도를 알아보는 실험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기역은 C이다. 자, 기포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기포가 나왔다는 것은 기체 용해도가 가장 작은 것을 찾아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기체 용해도에 영향을 끼치는 것 두 가지입니다. 온도와 압력. 온도는 어떨수록 높을수록, 압력은 낮을수록 기체 용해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온도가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압력이 낮은 거, 오십 도씨의 물에서 고무마개로 누르고 있지 않는 C가 기체 용해도가 가장 작겠죠. 그래서 기역은 C다. 맞는 보기고요. 니은, 발생하는 기포의 양은 D보다 B가 더 많다. 자, D랑 B 같은 경우는 똑같이 고무마개로 막았습니다. 대신에 온도가 다르죠. 그러면 온도가 높은 D가 B보다 더 많겠죠. 어, 온도가 높으면 기체 용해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더 밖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 틀린 보기고요. 디귿, A와 B를 비교하면 기체 용해도와 압력의 관계를 알 수 있다. 지금 A와 B는 온도는 동일한데 지금 고무마개를 했냐 안 했냐죠. 그래서 고무마개는 뭐를 달리한 거다? 압력을 달리한 거기 때문에 관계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과 디귿 삼 번이 되겠죠.
십일 번 표는 마그네슘의 질량을 달리하여 일정한 양의 산소와 반응시켰을 때 생성된 산화 마그네슘의 질량과 반응하지 않고 남은 마그네슘의 질량을 나타낸 것이다. 산화 마그네슘을 구성하는 마그네슘과 산소의 질량비를 구해라. 자, 실험 일 번 보니까 마그네슘이 사 그램을 썼는데 산화 마그네슘이 오 그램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남은 게 일 그램이래요. 그러면 마그네슘은 사 그램 쓴 게 아니라 총 삼 그램을 썼겠죠. 그러면 마그네슘 삼 그램을 썼더니 오 그램이 나왔다. 그러면 중간에 누가 있다? 산소 이 그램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 실험 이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십이 그램에서 삼 그램 남았는데 그러면 총 사용한 그램은 구 그램이 되겠죠. 구 그램을 했는데 십오 그램이 나왔다는 것은 산소가 몇 그램 반응했다? 육 그램. 그러면 여기서만 봐도 결국에 마그네슘과 산소는 몇 대 몇으로 반응하냐? 이 번 삼 대 이로 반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이 번 그림은 용기에 기체 A와 B가 반응하여 기체 C가 생성될 때 입자 모형을 나타낸 것이다. 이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옳게 나타낸 것은, 자, 반응 전에는 A가 세 분자, B가 한 분자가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A가 한 분자가 남고, 어, C가 두 분자가 생겼네요. 그러면 지금 반응하지 않은 것은 여기 왼쪽 A 분자, 그러면 두 분자 A가 반응해서 그 다음에 한 분자의 B가 반응했더니 두 분자의 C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그대로 분자수를 적어보면 두 개 A가 한 개의 B를 만나서 두 개의 C를 만들어냈다. 그러면 답은 몇 번이죠? 오 번 이에이 플러스 B는 이씨가 된다. 네, 이상으로 이해 화학 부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